반갑습니다. 투자의치의 장홍고래입니다. 지금 살펴볼 종목은 두산에너빌리티인데요. 대표적인 원전 기업이기 때문에 원전 이슈가 있을 때 가장 먼저 체크하고 또 살펴보는 종목이기도 합니다. 오늘은 이제 반도체뿐만 아니라 원전 기업들의 흐름이 좋았거든요. 이 소식 때문에 그랬죠. 윤 대통령이 반도체 클러스터 300만 개 일자리 창출, 원전도 확대하겠다 이러면서 원전 기업들이 같이 움직였습니다. 그래서 상반기 때는 반도체 그리고 원전 이 기업들은 반드시 좀 체크를 해야 된다고 그랬죠. 영상에서는 다 말씀드리기가 좀 어려우니까 그런 것들은 저희 장홍고래방에서 지속적으로 정리해서 관련 종목들 살펴봐야 되는 종목들은 꾸준하게 추천을 좀 해드리겠습니다. 이미 저희 채널 장홍고래 채널에서도 추천을 좀 많이 해드렸었죠. 한신기계도 얼마 전에 이제 추천을 해드렸는데 상승 흐름이 나오고 있는 그런 상황입니다. 두산에너빌리티 같은 경우는 1.7% 정도 상승을 했는데 뭐 조만간에 이런 급등 흐름이 나오지 않을까 하는 생각이 들거든요. 너무나 원전 시장이 좋아지고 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런데 매수 맥점은 좀 달라요. 우리의 매수 맥점이라는 것은 이제 급등 직전에 잡아내는 게 중요하고 이런 신호가 나왔을 때를 이제 맥점이라고 하게 되거든요. 우리가 안전하게 공략할 수 있는 지점을 찾아가야 됩니다. 그런 측면에서 조금 더 기다려야 되는 부분이 있어요. 그런 부분은 좀 이따 차트를 통해 가지고 집중적으로 분석을 해드리겠습니다. 그리고 제11차 전력 수급 기본 계획에 원전이 당초에는 2기 정도가 검토된다 그렇게 봤었는데 현재는 지금 4기에서 6기까지 검토를 하고 있다고 그랬죠. 글로벌 원전 시장도 굉장히 커지고 있는 상황이고 특히나 영국 같은 경우는 우리나라하고 9개의 MOU를 체결했는데 영국 자체적으로 8개의 원전을 더 추가적으로 짓겠다 그렇게 이야기를 하고 있기 때문에 그 협력 파트너로서 우리나라를 또 검토하고 있는 상황이고 앞으로도 수주 가능성이 굉장히 많은 상황입니다. 글로벌적으로. 그래서 국내외적으로 굉장히 좋은 시장이 형성되고 있기 때문에 두산에너빌리티 입장에서는 큰 기회가 아닌가 하는 생각이 들어요. 그 정부도 적극적으로 이렇게 지원을 하고 있고 꾸준하게 한번 관심을 가져봅시다. 그렇지만 맥점에서만 정확하게 공략을 해가야 됩니다. 그래서 오늘은 얼마 전에 추천해드렸던 스윙 종목 좀 점검을 좀 해드리고 그 다음에 두산에너빌리티 분석하고 그리고 기업 탐방 보고서도 좀 챙겨드리도록 할게요. 그리고 마지막으로 세력 매집주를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세력 매집주는 여전히 유효한 맥점에 있습니다. 꼭 관심을 가지고 체크해 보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기업 탐방 보고서는 저희가 매주 수요일마다 거의 가죠. 그죠? 특별한 일이 없으면 수요일 나가게 됩니다. 그 과정을 통해서 좋은 기업을 찾으면 여러분들의 종목 추천도 해드리고 보고서를 만들어서 투자 방향도 잡아드리고 그렇게 하고 있는 거예요. 이 보고서만 활용 잘 하셔도 여러분들께서 적지 않은 수익을 좀 챙길 수가 있을 겁니다. 그 다양한 원전 기업들, 반도체 기업들은 또 고래방에서 또 채워드릴 테니까요. 고래방이라 문자 보내주시기 바랍니다. 실질적으로 수익을 남겨가는 방이니까 여러분들에게 도움이 많이 될 겁니다. 그 대신 구독을 좀 해주시기 바랍니다. 지금 보고 계신 채널도 구독을 해주시고 유튜브에서 장홍고래라 검색하면 제 개인 채널이 나오거든요. 이 채널도 같이 구독을 좀 해주시기 바랍니다. 그러면 좋겠어요. 그러면 바로 고래방에 초대를 좀 해드릴게요. 자, 같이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장홍고래와 함께 성장해가는 그리고 실질적으로 수익을 남겨가는 게 고래방이다 라고 이제 생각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매일 핵심 투자 정보를 여러분들이 제공을 해드리게 됩니다. 여러분들께서 투자하는데 반드시 알아야 될 내용들이 있죠. 시장 점검 사항이라든지 그리고 신속한 정보도 필요한 거고 그런 것들을 매일같이 이제 정리해서 여러분들에게 드리고 있어요. 그걸 가지고 투자 방향을 좀 잡아보시면 굉장히 도움이 많이 될 겁니다.
그리고 급등주도 추천을 해드리게 되는데 급등주 같은 경우는 단타는 저희가 웬만하면 추천을 해드리지 않는다고 그랬습니다. 거의 대부분이 스윙 종목 위주로 추천을 해드리게 돼요. 단타 같은 경우는 사고 팔고를 좀 적극적으로 해야 되는 그런 경우가 많거든요. 그때 대응을 잘못하면 큰 손실로 이어지는 경우가 많아요. 그런데 직장인들은 본연의 일이 있으니까 주식을 계속 할 수 있는 상황이 아니잖아요. 그래서 대응하기가 좀 어려운 부분이 있습니다. 여러분들 개인적으로 투자하실 때도 단타는 웬만하면 안 하시는 게 좋아요. 이거는 전업 투자자들의 영역이다 이렇게 생각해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래서 저희가 추천해드리는 이 스윙 종목 위주로 공략을 해 나간다면 어느 때가 되면은 연봉보다 더 많은 돈을 이런 종목으로도 수익을 챙길 수가 있을 거예요. 뭐 그거는 저희가 이제 자신할 수 있습니다. 잘 따라오시기만 하면 돼요. 그리고 세력 매집주도 이제 추천을 해드리는데 이거는 좀 긴 호흡으로 바라보는 겁니다. 100%, 200% 그 이상을 목표로 하는 거죠. 그러니까 내가 잦은 매매를 좀 할 수 있다. 매매를 하는 데 있어서 좀 자유로운 환경이다. 그러신 분들은 이제 스윙 종목 위주로 대응을 좀 해보시고, 난 한 번 사면 좀 계속 가져가야 된다. 매매를 계속 할 수 있는 상황이 아니다 하시는 분들은 이제 세력 매집주 위주로 공략을 해 나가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께서 선호하는 매매 패턴이 있죠. 또 그리고 처해진 상황, 그에 따라서 선택을 하셔가지고 대응을 해 가시면 될 것 같아요. 그리고 종목 대응 전략도 이제 기본적으로 여러분들이 알려드려야 되는 거죠. 그리고 기업 탐방 보고서도 꾸준하게 드리게 됩니다. 그리고 이제 여러분들과 저희하고 여기서 처음 만났잖아요. 서로가 신뢰가 없는 상태죠. 그래서 신뢰를 형성해 가는 과정이 바로 이 고래방이다 이렇게 생각하시는 게 좀 더 좋지 않을까 하는 생각이 듭니다. 그래서 어떻게 실질적으로 수익을 남겨가는지 그걸 직접 눈으로 확인을 좀 해보세요. 처음에는 저희가 종목 추천을 해드리면은 관망을 하시고 또 소액으로 따라오시든지 공부 삼아 그렇게 하시다가 좀 이제 신뢰가 쌓이면은 그때 이제 비중을 늘려 가지고 자산도 증식하고 손실 났던 계좌도 복구해 나가고 그렇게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충분히 살펴봐야 돼요. 여러분들 입장에서는. 저희는 자신할 수 있기 때문에 이렇게 해드리는 거거든요. 신뢰가 없이는 뭐 한 발자국도 나아갈 수가 없는 거니까 이미 많은 분들이 함께 하고 계시고 또 만족해들 하고 계시니까 오셔가지고 직접 눈으로 확인을 좀 해보시기 바랍니다. 아마 여러분들에게 굉장히 도움이 많이 될 거예요. 그래서 고래방이라고 문자 보내주시기 바랍니다. 그럼 초대를 좀 해드리겠습니다. 그리고 현재 구독자 이벤트를 하고 있습니다. 지금 보고 계신 채널도 구독을 좀 해주시고 좀 이따 설명을 드리겠지만 창원고래 개인 채널도 있죠. 이 채널도 같이 좀 구독을 해주시기 바랍니다. 그런 분들에게는 저희가 이제 이 세력 매집주를 하나 추천을 해드리려고 그래요. 강력한 세력이 매집한 것으로 보이는 종목이거든요. 이 금량 차트입니다. 전형적인 세력 매집 패턴을 보이고 크게 상승이 나왔던 그런 종목이죠. 근데 여러분들께서 이 다 먹을 수는 없어요. 바닥권에서 2000% 이상 올랐거든요. 근데 이 부분만, 이 파동에서만 반복적으로 수익을 챙겨도 엄청난 수익입니다. 이렇게 갈 수 있는 종목 딱 하나를 여러분들에게 추천을 해드릴 거예요. 지금부터 반드시 관심을 가지고 있어야 됩니다. 이런 것들이 1년에 몇 개 안 되잖아요. 나왔을 때 놓치지 않는 게 중요하거든요. 그런 것들은 저희가 실시간으로 대응을 해드리고 있으니까 손발을 또 맞춰가면 되는 거고. 그래서 만약에 이 세력 매집주가 필요하다 하시는 분들은 구독을 좀 해주시고 구독이라고 문자 보내주시면 됩니다. 이 종목 같은 경우는 영상 말미에 다시 한 번 더 풀어드릴 거예요. 어떤 종목인지. 그래서 영상 끝까지 지켜보시고 이 종목 꼭 챙겨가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유튜브에서 창원고래 주식이라 검색하면 제 개인 채널 찾아오실 수가 있습니다. 언제든지 오셔가지고 좋아요와 구독 그리고 알림 설정까지 한번 부탁드리겠습니다. 다양한 종목에 대해서 다양한 관점으로 풀어드리고 있죠. 여러분들에게 실질적으로 수익을 남겨드리기 위해 노력하고 있는 그런 채널입니다. 저희가 종목 추천을 해드리면 일단 관심 종목에 등록을 해놨다가 저희가 이제 설명드리는 그 맥점이 있죠. 그 맥점에서만 이제 공략을 하신다면 누구나가 다 꾸준하게 반복적으로 많든 적든 충분한 수익을 좀 챙길 수가 있을 겁니다. 잘 활용하시면 될 것 같아요. 이런 부분에 있어서 특화되어 있는 채널입니다. 그리고 부족한 부분은 저희 창원고래방에서 채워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여러분들에게 각별히 좀 주의를 부탁드릴 게 있는데 요즘에 사칭 채널이 굉장히 많아요. 여기 보시면 친구가 602명이나 되죠. 카카오 채널에 들어가 가지고 창원고래라 검색하면 이런 채널들이 많이 나옵니다. 이거 예전에 제가 사용했던 프로필이었거든요. 근데 1대1 카톡을 제가 해봤습니다. 들어가 보니까 창원고래님이신가요? 네, 맞습니다. 이렇게 하고 있는 거죠. 저희가 운영하는 채널 아니에요. 이거 절대 피해를 좀 안 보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가장 최근에도 또 사칭 채널을 또 누가 하나 만들었더라고요. 이 채널인데 이건 친구가 2명이죠. 한 명 더 늘었습니다. 한 명은 저예요. 만들자 말자 한번 들어가 봤거든요. 이거 들어가 보면은 뭐 손실 복구반, 리딩 진행 방식, 무료 리딩 진행 기간이 있죠. 근데 이어서 리딩 진행 방식 이어 들어가 보면 해외 주식 선물 옵션 뭐 다양하게 한다 이렇게 돼 있는데 저희는 이런 거 하지 않습니다. 이 사칭 채널에 결코 좀 피해를 안 봤으면 좋겠어요. 이 홈에 이제 들어가 보면은 이 사칭 주의 이렇게 되어 있죠. 최근 창원고래를 사칭하여 VIP 초대를 명목으로 가입비와 정보 발송 비용을 청구하는 일이 적발되어 피해가 막심하니 구독자 여러분들께서는 사칭 채널에 유의하시기 바라며 유튜브 외 상담 채널은 오직 본 채널뿐이다 이렇게 하고 있죠. 이 사기꾼이에요. 이거 절대 속으시면 안 됩니다. 그리고 여기 들어가 보면 뭐 주소가 다인 리더스라고 있죠. 아마 인마들이 운영하는 회사도 아닐 거예요. 이거는 제가 생각하기에는 이렇게 투명하게 하지 않습니다. 뭐 사칭하는 놈들이 그렇게 투명하게 하겠습니까? 아마 아무 회사나 다 붙인 거 아닌가 하는 생각이 들고, 그 다음에 전화번호도 있고 그렇죠. 저희하고 전혀 상관이 없는데 이 피해를 좀 입으려면 정말 어이없게 이제 피해를 입는 경우가 많거든요. 거듭 말씀드리지만 저희는 카카오 채널을 운영하는 건 단 하나도 없습니다. 각별하게 좀 주의를 좀 부탁드리겠습니다. 자, 얼마 전에 추천해드렸던 종목들 간단하게 한번 살펴보고 가겠습니다. 이 종목은 흥아해운이죠. 우리에게 효자 같은 그런 종목입니다. 우리의 영상에서 총 5번에 걸쳐서 추천을 해드렸던 종목이죠. 처음 추천해드릴 때가 이때였고, 빠졌다 올라가는 자리가 이제 좋은 맥점이 된다고 그랬죠. 그리고 여기서 추천을 해드렸었고, 여기서 추천해드렸고, 그리고 여기서 마지막으로 여기서 이제 다시 추천을 해드렸었죠. 이때는 이제 상승을 했다 급락이 나왔죠. 근데 우리가 추천해드렸던 이유가 뭐였습니까? 살펴봐야 되는 이유가 이 전체적인 추세가 전혀 무너지지 않았어요. 그래서 이렇게 음봉으로 떨어지는 거는 우리에게 기회를 줬다, 이렇게 보셔야 되는 자리예요. 그래서 전체적인 추세가 무너지지 않은 자리에서 음봉으로 이렇게 떨어진다. 굉장히 좋은 기회로 보셔야 됩니다. 이렇게 흐름이 나왔던 종목이 있어요. 예전에 덕양산업이라고 있거든요.
덕양산업을 보면은 이쪽입니다. 이어도 마찬가지죠. 여기도 상승을 했다가 이때 상한가 갔을 거예요. 맞죠? 상한가 갔다가 그 뒷날 이렇게 목으로 뚝 떨어졌어요. 근데 이때도 제가 예전에 이제 다른 채널에서 영상을 만들어 드릴 때 좋은 기회가 된다고 그랬거든요. 왜냐하면 전체적인 추세가 여전히 무너지지 않았어요. 그래서 이런 것들은 우리에게 기회를 준 자리입니다. 그러고 나서 이 덕양산업도 큰 상승 흐름이 나왔죠. 마찬가지로 흥아해운도 그런 흐름이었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중간에 계속 이제 점검을 해드렸잖아요. 여전히 좋은 흐름 속에 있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고, 오늘 같은 경우는 26% 급등을 했다 꼬리 달리고 살짝 내려왔거든요. 그래서 충분하게 수익을 줬기 때문에 적절하게 익절해 하셔도 괜찮아요. 100% 넘는 수익 구간이잖아요. 근데 나는 좀 더 지켜보고 싶다 이러신 분들은 좀 타이트하게 보실 분들은 오늘의 시초가 이것만 이탈하지 않으면 된다 생각하시고, 좀 더 여유롭게 보실 분들은 어제의 종가 이것을 이탈하지 않으면 되니까 그렇게 이제 접근하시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이런 자리에서는 매수를 하시면 안 돼요. 매수하는 자리는 아닙니다. 물론 이제 초단타 하시는 분들은 해볼만 하거든요. 근데 이런 자리는 변동성이 좀 심해질 수가 있으니까 계속 살펴보면서 기민하게 대응할 수 있는 사람이 아니면 안 하시는 게 좋아요. 특히나 저희 채널 영상을 보시는 분들은 거의 대부분 직장인이니까 직장인들은 이런 자리에서는 절대 하면 안 됩니다. 철저하게 장기 이평선 근처 이런 자리에서 하셔야 돼요. 시간이 걸리더라도 수익을 줄 수 있는 자리가 좋단 말이에요. 그런 것들은 앞으로도 저희가 이제 저희 채널에서도 종목 추천도 많이 해드리고 할 테니까 꾸준하게 한번 지켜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이제 매도를 좀 생각하셔야 되니까 저희가 이제 저희 기준에 매도 맥점이 나오면 여러분들이 바로 알려드리도록 할게요. 흥아라고 문자 보내주시기 바랍니다. 선착순 30명입니다. 그리고 부족한 부분은 저희 장훈거래방에서 계속 채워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두 번째로 살펴볼 종목은 한미사이언스입니다. 인수합병 이슈 때문에 이제 오늘 급등 흐름이 나왔었죠. 근데 이거는 여러분들의 추천을 해드리진 않았었어요. 오늘 같은 경우에 사실 어제 이제 추천을 해드렸잖아요. 금요일 밤에 영상으로 이제 만들어 드렸었죠. 영상은 이제 낮에 찍었었고 올린 거는 저녁에 올려드렸었는데, 그리고 인수합병 이슈가 나왔었죠. 그 뒤에. 그래서 잡기가 힘들었죠. 갭을 띄우고 갔으니까. 이런 거는 보내줘야 됩니다. 더군다나 이 세력선에서 딱 올라갔다 빠졌기 때문에 절대 추격 매수를 하시면 안 돼요. 앞에 이제 매물이 있는 상태에서 갭을 많이 띄우고 올라가잖아요. 그럼 올라가다가 이 시초가를 이탈할 때는 1차적으로 정리하는 게 좋습니다. 물론 여기서 이렇게 자리 잡고 더 갈 수도 있는데 대부분 음봉으로 떨어지는 경우가 많거든요. 좀 더 지켜봐야 될 것 같아요. 신규 매수를 생각하신다면. 만약 이렇게 흘러 내려오잖아요. 그럼 이런 자리가 굉장히 좋은 맥점이 됩니다. 결국 이런 것들이 상승 신호로 볼 수 있는 부분이 있거든요. 매물을 소화하고 또 앞에 이제 매물을 좀 매집하는 그런 과정에 있어서 이런 음봉이 떨어지는 경우가 굉장히 많습니다. 물론 고점에서 이런 신호가 나오면 굉장히 위험하죠. 꾸준하게 한번 살펴볼 필요는 있겠는데 당분간은 매수적인 관점에서는 접근 안 하셔도 괜찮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올라가더라도 그냥 보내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이거는 별도로 대응은 안 해드리겠습니다. 당분간은. 그리고 세 번째로 살펴볼 종목은 KLEC죠. 이건 며칠 전에 추천해드렸던 그런 종목이죠. 우리가 여기서 추천을 해드렸거든요.
1월 11일 날 이제 추천해 드렸었고 오늘 한 16%까지 급등 흐름이 나왔습니다. 그래서 이거는 이제 적절하게 이제 매도를 했어야 되는 그런 종목인데 아직 매도를 안 하셨다면 지켜볼 필요는 있어요. 지금 현재 이게 448일선이니까 여후에서만 자리 잡으면 계속 끌고 가면 될 것 같습니다. 근데 만약 이탈을 하잖아요. 그럼 좀 깊게 눌러줄 가능성도 있어요. 여기까지. 그래서 지금 현재로서는 448일선을 기준으로 하셔가지고 대응을 해 나가시면 될 것 같습니다. 뭐 지금 자리는 이제 매수 맥점은 아니니까 당분간은 매도적인 관점에서만 이제 접근을 하셔야 될 것 같아요. 이거는 별도로 대응을 좀 안 해드리겠습니다. 여러분들 각자 얼마든지 하실 수 있을 것 같아요. 이 종목은 보락입니다. 우리가 여기서 추천을 해드렸었거든요. 여기서 추천을 해드렸었고 오늘 이제 급등 흐름이 한번 나왔었죠. 그런데 여기서 끝나지 않아요. 오늘 10%까지 이렇게 상승 흐름이 나왔는데 계속 살펴봐야 됩니다. 다시 한번 더 상승 흐름이 나올 수 있으니까 추가적으로 매수 맥점이 나오면 여러분들에게 다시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보락이라고 문자 보내주시면 됩니다. 선착순 30명입니다. 이 종목은 솔리드죠. 우리가 여기서 추천을 해드렸잖아요. 그리고 61선, 21선 골든 크로스가 나오면서 큰 상승 흐름이 나오고 있습니다. 우리가 긍정적으로 보는 부분이 어느 부분입니까? 이 세력선을 다 돌파를 했죠. 그죠? 그래서 추가적인 상승을 좀 기대해 볼 수 있는 그런 상황입니다. 당분간은 이제 매도적인 관점에서 이제 살펴봐야 되는데, 이제 매수적인 관점에서 왜 접근을 안 하냐 하면은 21선하고 이격이 좀 벌어져 있죠. 그러면 좀 조심스러워 해야 돼요. 왜냐하면 여기서도 21선하고 이격이 벌어져 있으니까 이격을 좁히는 과정이 나오죠. 모든 종목이 다 마찬가지입니다. 그래서 매수를 생각한다면 최대한 21선 근처에서 매수하시는 게 좀 더 유리해요. 꼭 그런 건 아닌데 대부분의 경우가 좀 그렇습니다. 그래서 일단 벌어져 있으면 차분하게 때를 기다리는 게 좀 좋습니다. 그래서 당분간은 매도적인 관점에서만 대응을 해드리겠습니다. 문자 주셨던 분들은 계속 대응을 좀 해드릴 거고, 추가적으로 대응을 좀 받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 쏠이라고만 문자 보내주시면 됩니다. 이 종목은 LB인베스트먼트죠. LB인베스트먼트. 발음이 좀 이상하긴 하죠. 우리가 여기서 추천을 해드렸었고, 그리고 오늘 큰 상승 흐름이 나왔습니다. 뭐 장중에 뭐 23%까지 이제 급등을 한 거죠. 그래서 이런 경우는 이제 분봉을 보면서 여기서 추세가 꺾이는 자리가 있거든요. 그러면서 이제 적절하게 이제 매도도 해가야 되는 그런 자리예요. 이런 자리가. 아직 매도를 안 하셨다면 내일 상황을 보면서 저희가 또 대응을 좀 해드리겠습니다. LB라고만 문자 보내주시면 돼요. 이 종목은 BHI죠. 우리 예전에 여기서 추천을 해드렸었고 다시 한 번 더 추천해드릴 때가 주말이었죠. 주말에 이때 이제 추천을 해드렸습니다. 그래서 오늘은 5% 정도 상승이 나왔고 이 세력선까지 다 돌파를 했죠. 그죠? 추가적으로 이까지 상승 여력이 있으니까 좀 지켜볼 필요가 있을 것 같습니다. 내일 올라갔을 때 이 지점에서 좀 우리가 판단을 좀 잘해야 돼요. 만약 급등 흐름이 나오면은 계속 끌고 가는 거지만 그렇지 않으면은 이렇게 좀 조정을 줄 가능성이 있거든요. 그럼 1차적으로 수익을 챙기고 그 다음에 기회를 엿보는 것도 굉장히 좋은 선택이 될 수 있으니까 이거는 추가적으로 여러분들에게 매도 대응을 좀 해드리겠습니다. BH라고만 문자 보내주시면 됩니다. 선착순 30명입니다. 이 종목은 이제 삼화전자입니다. 삼화전자인데 계속 살펴봐야 돼요. 삼화전자, 삼화전기 다 좀 살펴볼 필요 있는 그런 종목입니다. 삼화전기는 여러분들께서 개별적으로 한번 살펴보시기 바랍니다. 뭐 좋은 흐름 속에 있으니까 그것도 이제 급등 흐름이 나올 수가 있어요. 삼화전자는 예전에 이어서 추천을 해드렸었잖아요. 한번 처음에 이거는 삼화전자는 안 추천해드렸죠. 삼화전기를 추천해서 수익을 좀 챙겨드렸었고, 이건 급등 흐름이 나왔다가 빠졌을 때 여기서 한번 추천을 해드렸었는데 5일선 이제 돌파해서 자리 잡아야만 된다고 그랬죠. 그럼 결국 이런 자리들은 이제 맥점이 되는 거고, 오늘 살짝 이제 상승 흐름이 나왔었거든요. 한 9% 정도 이렇게 급등 흐름이 나오긴 했습니다. 그렇지만 아직까지 이제 뭐 여전히 유효한 맥점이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어요. 그래서 이 사이에서 한번 다시 공략한다면 아마 적지 않은 수익을 챙길 수 있지 않을까 하는 생각이 듭니다. 이건 이제 61선을 이탈하면 안 돼요. 아닙니다. 요거는 이제 448선이니까 이걸 기준으로 하셔야 됩니다. 이거. 그러면은 이 저점을 이탈하는 구간이기 때문에 시간이 좀 오래 걸려요. 그럼 빠졌다 올라가는 자리가 굉장히 좋은 맥점이 됩니다. 생각보다 빨리 올라올 수도 있겠지만 기본적으로 시간이 오래 걸린다 생각하시고 이제 접근하시는 게 좋아요. 어쨌든 이어서 이제 바로 급등 흐름도 나올 수 있는 종목이니까 지금부터 살펴봐야 됩니다. 이거는 삼화전자라고 정확하게 문자 좀 보내주시기 바랍니다. 삼화전기도 있기 때문에 그거하고 좀 헷갈릴 수가 있어요. 그래서 삼화전자라고 정확하게 문자 보내주시면 급등 흐름이 나올 때 여러분들이 바로 알려드리겠습니다. 그렇게 이제 손발만 맞춰가면 될 것 같아요. 결국은 주식은 이제 사고 파는 게 다라고 그랬죠. 사야 되는 지점, 팔아야 되는 지점을 이제 알아가는 게 이제 주식 공부거든요. 뭐 제주 반도체는 오늘 이제 급등 흐름이 나왔죠. 17% 급등 흐름이 나왔는데 우리가 여기서 처음 추천을 해드렸었잖아요. 그리고 이제 이 세력선 타고 이제 계속 올라가고 있었던 거고, 여기서 이제 영상 분석해 드릴 때 이 세력선 이탈할 때 이제 정리하는 게 좋다고 그랬죠. 근데 만약 정리를 안 했다면 좀 더 지켜봐야 된다고 그랬죠. 더군다나 이렇게 갭 하락을 했을 때 그때 이제 바로 매도하면 안 된다고 그랬어요. 왜냐하면 끌어올릴 가능성이 굉장히 많기 때문에 그래요. 위에서 이렇게 흘러내리면 이까지 내려올 가능성이 많은데 그렇지 않고 갭으로 하락을 했다. 그러면 밑에서 양봉으로 이렇게 끌어올리는 경우가 많습니다. 그래서 매도를 안 하신 분들은 그렇게 이제 좀 대응하라고 지난 영상에서도 이제 말씀을 좀 드렸던 것 같아요. 마찬가지로 지금도 수익을 챙겨도 괜찮습니다. 근데 어쨌든 다시 회복을 했기 때문에 이 세력선을 기준으로 해서 다시 대응하시면 될 것 같아요. 여러분들 쪽에서 이제 이런 자리에서 종목 추천을 받고 싶다 하시는 분들이 많이 계실 거예요. 때로는 이렇게 크게 급등하는 경우도 있고, 때로는 5% 상승하는 경우도 있고, 뭐 때로는 30%, 15%, 때로는 손절하는 경우도 있죠. 손절은 적게 수익은 극대화, 이렇게 하다 보면 자산이 늘어납니다. 저희가 추천해드린 종목들은 대부분 시간이 지나면 급등 흐름이 나오거든요. 그때그때 대응만 좀 잘 하시면 될 것 같아요. 만약 이런 자리에서 종목 추천을 좀 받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 이제 추천이라고 문자 보내주시면 되고, 선착순 30명입니다. 그리고 부족한 부분은 저희 창원 고래방에서 채워드릴 테니까요. 고래방이라고 문자 보내주시면 됩니다. 서로가 이제 손발만 잘 맞으면 돼요. 손발이 맞으려면 신뢰가 필요한 거니까 저희들을 꾸준하게 한번 살펴보시기 바랍니다. 앞으로도 다양한 정보를 이 고래방에서 지속적으로 제공해드리고 또 영상으로도 만들어 드릴 테니까 꾸준하게 관심을 좀 가져주시기 바랍니다. 자, 두산 에너빌리티입니다. 전체 차트를 먼저 봐야 돼요, 항상. 왜냐하면 이 종목이 가지고 있는 힘을 읽어내기 위해서는 전체 차트를 반드시 봐야 됩니다. 이제 바닥권이죠, 그죠? 바닥권에서 엄청난 물량이 들어왔고 이 물량들이 결국은 주가를 끌어올리게 될 것이다, 이렇게 보시면 돼요. 아무 의미 없이 들어오는 물량은 없어요. 이 앞에와 비교할 수 없을 정도로 많은 거래가 나왔죠, 그죠? 그러면서 이제 추세를 전환시키는 시도를 하고 있거든요. 그래서 이 물량들이 개미들에게 넘어간 그런 과정이 안 나온다면 결과적으로는 한 번은 크게 상승이 나올 수밖에 없습니다. 세력들 입장에서 그들이 가지고 있는 역량을 총동원해서 어떤 기업에 대해서 분석을 하게 되겠죠. 그러고 나서 확신이 들면 분명한 의도를 가지고 들어오게 돼 있습니다. 우리보다 뭐 능력도 훨씬 더 뛰어나니까 정확하게 분석을 하겠죠. 큰 시세 차익을 얻을 목적 아니면 스스로가 주가를 끌어올릴 목적, 그런 목적으로 들어오고 우리는 여기에 편성해서 투자하는 거예요. 개미들은 어쩔 수 없습니다. 거듭 말씀드리지만 어떤 기업의 테마가 기업의 매출이, 기업의 전망이 이게 주가를 끌어올리는 게 아니에요. 이거는 실체가 없는 거 아닙니까? 이걸 좋다고 평가한 어떠한 세력들이 주가를 끌어올리게 되어 있습니다. 우리는 이런 세력들의 움직임과 의도를 끊임없이 읽어가면서 투자를 하는 거예요. 결과적으로는. 테마, 매출, 전망 이런 거에 너무 우리가 빠져 있잖아요. 그럼 내피셜로 빠지기 쉽습니다. 이 세력의 움직임과 전혀 별도로 아 이거 좀 너무나 좋은데 이렇게 판단을 해서 이제 들어가기가 쉽다는 거죠. 세력은 들어와 있지도 않은데 주가를 끌어올리는 주체가 안 들어와 있는데 내가 좋다고 판단해서 들어가면 물리는 거죠. 반드시 이 세력의 흐름을 파악해 가야 됩니다. 그런 것들이 이제 이런 거래량이라든지 파동을 통해서 나오게 되거든요. 이 들어왔는데 고점에서 나가는 적이 없죠. 그래서 주가를 관리하고 컨트롤 해가고 있는 그런 세력들은 그대로 있다 이렇게 봐야 되고, 장기 이평선 다 이탈했다가 추세를 전환시키는 거, 이건 절대 개미가 할 수 없다고 그랬죠. 왜냐하면 하방이 열려있는 자리이기 때문에 이런 자리에서는 개미들이 매수를 하지 않아요. 여러분들이 이런 자리에서 매수합니까? 안 하잖아요. 다른 개미들도 마찬가지입니다. 이렇게 흘러내릴 가능성이 있기 때문에 굉장히 공포스러운 자리예요. 물려있는 사람이나 가져가는 자리죠. 이런 시도 자체를 했다는 자체가 이제 세력이 움직이고 있다는 거고, 실질적으로 여기서 이제 연기금이 매수를 굉장히 많이 했습니다. 현재 6.5% 정도의 지분을 가지고 있거든요. 연기금 같은 경우는 단기 물량도 있는데 중장기를 좀 선호하는 편이에요. 그래서 두산에너빌리티의 미래를 좀 밝게 보는 그런 요인 중에 하나죠. 이런 것들이. 차트를 확대를 하면 여기서 이제 장기 이평선 다 이탈했다 또 흘러내렸었죠. 쌍바닥 찍고 올라갈 가능성이 많다고 그랬잖아요. 여기 이런 자리가 이제 기술적 반등이 나올 수 있는 자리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1차적으로 목표로 하게 되면 여기까지 보게 되는 겁니다. 여기서 여기까지 보고 그 다음에 흐름을 또 다시 판단하는 거예요. 근데 이 자리는 이제 맥점은 아니죠. 우리가 맥점이라고 한 자리는 이 자리였고, 그 1차적으로 여기까지, 그리고 21선 이탈하면 정리하는 게 맞다고 그랬죠. 어차피 단기로 이제 접근한 자리니까. 그 단기 맥점에서 매수하신 분들은 21선 이탈할 때 정리하는 거고, 이런 데서 매수해서 계속 가지고 계신 분들, 그리고 계속 물타기 하신 분들은 어차피 이 파동도 다 버텼는데 굳이 정리할 이유는 없는 거죠. 그래서 보통 이제 61선에서 지지하고 올라갈 가능성이 많다라고 이제 말씀을 드렸잖아요. 61선만 이탈하지 않으면 된다. 그 기준으로 이제 접근하시면 된다고 했는데, 설사 이탈한다고 해도 정리하기가 쉽지 않죠. 이 파동도 버텼는데 이탈한다고 해서 정리한다는 게 좀 그렇잖아요. 그죠? 근데 결과적으로 보면 이거는 크게 한번 상승이 나올 종목이니까 시간이 좀 더 걸릴 뿐이다. 이렇게 보시면 좀 좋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61선에서 지금 살짝 이제 돌아서면서 1.7% 정도 상승 흐름이 나왔는데, 아까도 말씀드렸지만 지금은 이제 매수 맥점은 아니에요. 매수를 하려면 어느 지점에서 매수해야 된다고 그랬어요. 결국은 이 111선 위로 올라와야 된다고 그랬죠. 그래서 자리 잡는 거 보고 들어가야 되는데, 이 자리도 단기 맥점이라고 그랬습니다. 장기 맥점은 아니에요. 1차적으로 수익을 좀 적당하게 먹고 나와야 되는 자리예요. 왜냐하면 전체적인 추세가 전환되는 자리는 아니거든요. 전체적인 추세가 전환되는 자리는 448선 위입니다. 이 파동 자체가 이제 바뀌는 자리에서 공략을 해가야 되거든요. 그러면 큰 파동이 바뀌었기 때문에 큰 수익을 목표로 들어갈 수 있는 거예요. 근데 이 사이에 있어서 짧은 파동이 바뀌는 거죠. 그래서 짧은 파동에서 짧은 수익을 목표로 들어가는 겁니다. 그래서 여기서 단기 맥점으로 여러분들에게 소개를 시켜드렸던 거예요. 근데 우리가 원하는 맥점은 결국 이제 448일선 위에 올라올 때다 이렇게 보시면 됩니다. 근데 이렇게 올라가지는 않을 거고 올라온다고 하더라도 이런 파동을 그리면서 가게 될 거예요. 근데 본격적으로 관심 가지는 구간은 448일선 위부터 될 겁니다. 근데 왜 지금부터 계속 관심 가지냐 하면 그만큼 좋은 기업이기 때문에 그래요. 매출도 굉장히 잘 나오고 있거든요. 10년 동안 이제 최대치를 이제 기록하고 있는 그런 상황이고 작년 매출이 한 8조 얼마였죠. 목표치는 다 달성을 했고 올해는 10조 얼마입니다. 해마다 수주잔고가 이렇게 늘어나고 있는 그런 상황이고 완벽하게 부활했다 그렇게도 이야기를 하고 있죠. 그 원전 시장이 너무나 좋아지고 있고 국내 원전뿐만 아니라 글로벌 원전 시장도 너무나 좋아지고 있기 때문에 그리고 올 3월에 또 폴란드라든지 체코 이쪽으로 좋은 소식이 있을 것으로 보여지잖아요. 뭐 정부가 적극적으로 지원하고 있는 그런 상황이고 정책적으로도 제도적으로 재정적으로도 마찬가지고 그 대표적인 기업인 이 두산에너빌리티는 한번 급등 흐름이 나올 수밖에 없다 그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래도 우리가 원하는 맥점에서 공략을 해가야 돼요. 만약 이렇게 빠졌다 가게 되면은 굉장히 고생스러울 수가 있거든요. 우리가 원하는 맥점 아까도 말씀드렸지만 448일선 위입니다. 그 전까지는 그냥 지켜보셔도 괜찮을 것 같아요. 그래도 나는 하고 싶다, 매매를 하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 112일선 위로 올라올 때부터 관심 가지면 되고, 그리고 이미 보유하고 계신 분들은 그냥 쭉 지켜보시면 되겠습니다. 어떤 이슈가 있을 때 또 어떤 악재 호재가 있을 때 바로바로 여러분들에게 좀 알려드릴 테니까요. 두빌이라고 문자 보내주시면 됩니다. 선착순 30명입니다. 그리고 저희 창원고래방에서도 계속 대응을 해드릴 테니까요. 고래방이라고 문자 보내주시면 됩니다. 그게 손발 맞춰가지고 큰 상승이 나올 때 그때만 놓치지 않았으면 좋겠습니다. 앞으로도 더 좋은 정보로 계속 여러분들에게 보답을 해드릴 테니까 구독과 좋아요 꼭 한번 눌러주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기업 탐방 보고서도 좀 챙겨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기업 탐방이란 게 뭡니까? 직접 발로 뛰어가지고 좋은 기업을 찾아내는 그런 과정이죠. 매주 수요일마다 가거든요. 특별한 일정이 없으면은 뭘 조정될 때도 있는데 기본적으로는 수요일날 많이 갑니다. 매주 이제 다른 기업을 이렇게 가게 돼요. 얼마 전에는 라온피플, 그리고 로보티즈 뭐 이런 기업을 갔었죠. BCNC도 갔다 왔었고. 보고서는 이런 형식으로 나오게 되거든요. 증권사 보고서와 완전히 다릅니다. 내용이. 저희 이제 실전 투자적인 측면이죠. 여러분들의 정보를 제공하기 위해서 만드는 게 아니거든요. 여러분들에게 실질적으로 수익을 남겨드리기 위해 만드는 그런 보고서예요. 그러니까 내용이 이제 다를 수밖에 없는 거죠. 단순 정보 내용이 아니니까. 수익을 어떻게 하면 수익을 낼 수 있는지 그런 부분들이 담겨져 있습니다. 상세하게 대응 전략까지 다 담겨져 있으니까 도움이 굉장히 많이 될 거예요. 이건 나인테크였죠. 우리가 이제 기업 탐방을 이때 갔었고 바로 급등 흐름이 나왔습니다. 이런 것들을 좀 추천을 해드릴 수가 있는 거예요. 구독자분들에게 현재는 무료로 좀 제공을 해드리고 있거든요. 그래서 탐방 보고서가 좀 필요하신 분들은 보고서라고 문자 보내주시면 됩니다. 그러면 꾸준하게 받아보실 수 있도록 저희가 좀 안내를 해드릴게요. 그리고 저희 창원고래방에서는 꾸준하게 드리고 있거든요. 그러려고 하고 있고 나올 때마다 이미 나와 있는 게 있고 지금 갔다 온 기업들 만들고 있는 것도 있어요. 나오게 되면 지속적으로 좀 여러분들의 제공을 좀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잘 활용을 좀 해보시기 바랍니다. 자, 마지막으로 세력 매집주를 하나 소개시켜 드리겠습니다. 굉장히 강한 세력이고 한번 크게 상승이 나올 수 있는 종목이다라고 이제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엄청난 물량이 이어서 들어왔죠. 최근에 이 물량들이 결국 주가를 끌어올리게 되거든요. 중간중간에 또 계속 거래가 들어왔었고 이 부분만을 좀 확대를 해보겠습니다. 전체적으로 보면 완벽한 바닥권이에요. 완벽한 바닥권이죠. 그죠? 바닥권에서 여기서부터 돈의 흐름이 완벽하게 바뀐 겁니다. 굉장히 공격적이고 적극적으로 돈이 움직이고 있는 거죠. 하락을 하고 횡보를 하고 그리고 여기서 흔들고 한번 올라갈 가능성이 많다라고 이제 보시면 되는 종목이다. 그렇게 보여집니다. 올라가게 되면 여기까지도 무난하게 갈 수가 있거든요. 그걸 좀 기대해 봐야 되는 종목이에요. 근데 이제 중간중간에 대응을 좀 잘해야 되는 부분이 있는데 저희 자원고래 차트죠. 여기서 이 세력선들 저항을 계속 맞았던 부분이죠. 그래서 만약 올라가서 이걸 결국 돌파를 해야 돼요. 돌파를 하고 뭐 깔끔하게 돌파해서 올라가든지 아니면 자리 잡든지 그런 식으로 해야 결국 큰 상승 흐름이 나올 수 있을 겁니다. 이건 계속 살펴보면서 대응을 좀 해드릴게요. 놓치지 않는 게 중요하거든요. 이건 구독자 이벤트니까 구독이라 문자 보내주시면 어떤 종목인지 알려드리고 또 상세 대응 전략까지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렇게 손발 맞춰가지고 확실하게 수익을 좀 챙겨보도록 합시다. 뭐 여러분들에게 드리는 선물이 아닐까 하는 생각이 듭니다. 부족한 부분은 또 자원고래방에서 채워드릴 테니까 고래방이라 문자 보내주시면 돼요. 앞으로도 더 많은 정보를 여러분들에게 보답을 해드릴 테니까요. 꾸준히 관심 가지고 응원해 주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